함부로 손대면 절대로 안 되는 곳이거든요.
씻고 있었다는 거예요.
뱉어, 뱉어, 뱉어. 여러분을 묘하고 오싹한 세계로 초대합니다.
전국에서 신발 좋기로 소문난
무속인들의 토크쇼
기묘한 이야기. 자, 오늘의 기묘객 남승민 씨 그리고 충길 씨.
언제나 입춘대교로도 꽃피는 춘길만 걸으세요. 엄푸 모세 현춘길 가수 춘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대한민국 해군으로 갓 전역한 국민손자 남승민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려요. 자, 기묘한 이야기를 들려주신 6분의 무속인 분들이시죠.
트로트계의 점사 맛집으로 소문난 엄마무당 성남의 천지신당 정미정님이십니다.
자, 기묘한 이야기에서 가장 짜릿한 시간이죠. 신발 좋기로 소문난 선생님들께 궁금한 점 오늘 마음껏 물어볼 수 있는 시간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
지금이 대운인지 또 다른 대운이 들어올지 그게 궁금하긴 합니다.
승민 씨 같은 경우는 항상 조심스러워요.
네.
심사숙고를 하는데 법당 할머니는 무조건 배포 있게 도전을 해라 그러셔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어볼지 자기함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요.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요. 터입니다. 기운도 사람마다 다르듯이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터가 나한테는 안 맞을 수도 좀 있잖아요. 우리 터도 사람하고 궁합이 좀 있나요?
그럼요, 있죠. 생년월일, 띠, 기운이랑 터의 기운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물 기운이 강한 사람이 물이 있는데 강 근처에 살면 몸이 축나거나 일이 꼬일 수도 있어요.
그래, 마냥 한강보이도 다 좋은 건 아니에요, 그죠?
아니에요. 네.
그래. 자, 여기에 터에 대한 기묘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자, 우리 충길님께서 깃발을 선택해 주시죠.
저는 이걸 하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불효가 된 효도.
불효가 된 효도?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누구시죠?
접니다.
천지신당님.
50대 후반 여자분이 신당에 왔는데 시어머니가 아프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리가 냄새로도 이렇게 점을 보잖아요.
네네.
흙냄새가 확 풍기는 거예요.
아.
혹시 시댁에 집이 공사 중이에요? 라고 물어봤어요.
네네.
그러자 여자분이 놀라면서 사진을 보여주는데 사진을 이렇게 보니 새로 지은 집은 있는데 마무리가 안 되고 집을 짓다 남은 시멘트, 벽돌, 막 목재하고 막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
음.
화경으로 어떤 남자분이 산소호흡기를 하고 중환자실에 누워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누워있는 남자 양옆에 커다란 푸른빛이 나는 뱀하고 황금빛이 나는 뱀이 남자의 목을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목을.
신당 할머니가 집을 짓다가 터에 동토가 났네요. 공사를 하다가 누가 쓰러졌어요? 하고 물어보니까 맞아요. 저희 아주버님이 쓰러지셨는데 지금까지 못 깨어나셔서 중환자실에 계셔요. 어머님도 다리는 불편하셨지만 건강하셨는데 움직이지도 못하시고 집에 누워 계셔요. 근데 병원에서는 시어머니를 해줄 게 없다고 요양병원으로 모시라고 하는데 어머님이 죽더라도 나는 집에 가서 죽는다고 하셔서 집에 누워 계셔요.
아.
전에 집을 철거하면서 나무를 많이 베었네요.
아.
큰 나무도 있었고 집 뒤에 대나무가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근데 없애버렸네요 하니까 네, 대나무 숲이 너무 우거져서 그늘도 지고 습해서 게다가 어머님이 무릎도 안 좋으셔서 편하게 해드리려고 공사를 한 거예요 하더라고요. 신당 할머니가 화를 내시면서 집 뒤에 야산이 있죠? 야산에 있는 구렁이 업신이 야산과 그 집을 그동안에 이렇게 지켜주고 있었는데 그걸 다 정리해 버렸어요.
안 돼, 안 돼. 어.
구렁이래.
대나무 숲을 없애면서 뒷산까지 다 정리했어요. 어쩐지 엄청 큰 푸른색 뱀과 황금색 뱀을 시댁에서 가끔 봤어요 하는 거예요.
업신이네, 업신.
그런데 뭐가 더 보이는 게 있는 거예요, 화경으로.
네.
이 집 대나무 숲 옆에 약수터처럼 소술용궁이 있었네요. 그 소술용궁도 없애버렸네요.
대박.
아.
소술용궁이 뭐예요?
용궁은요, 큰 물이 있는 바다를 보고 대용궁이라고 해요. 강이나 계곡이 있는 작은 물을 소술용궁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작은 우물같이 생긴 데에서 바닥에서 물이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는 곳이 있어요. 그런 곳을 소술용궁이라고 해요.
네.
물이?
네.
그런 곳은 건강한 아이를 점지해 주세요 하고 주로 삼신기도를 많이 하는 곳이에요.
네.
함부로 손대면 절대로 안 되는 곳이거든요. 신당 할머니가 이 집은 이때부터 할머니들이 그 소술용궁에서 집안에 우환이 없고 자식들을 건강하게 해달라고 많이 비셔서 그동안에 이 집이 명줄이랑 재물이까지 다 지켜준 건데 용궁도 없애버리고
용궁을 또 막았나 봐.
구렁이 신도 다 죽여버리고 터가 뒤집혔어요. 귀한 소술용궁 터를 없애버리니 그쪽 터신이 노한 거예요.
터가 난동이 났어.
터를 잘못 손대면 자손들이 아프고 사고가 나고 심하면 젊은 자손들이 죽어요 라고 했어요.
아.
어머, 그럼 저희 어떡해요? 시댁만 가면 문 앞에만 들어서면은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거기 가서는 잠을 못 자고.
아.
하물며 남편이 건강했었는데 살이 많이 빠지고 힘들어한대요.
음.
그러면서 너무 무서워요 하는 거예요. 시댁 집에 가서 업신, 목신, 산신, 터신께 몰라서 그랬으니 용서해달라고 빕시다.
음.
정성을 들여서 제를 드려줬어요. 그리고 이 집은 윗대서부터 공을 들였던 집이니 초를 켜고 100일 기도를 했어요. 3, 7일이 지나고 전화가 왔는데 시어머니가 걷지를 못하시고 누워만 계셨는데 앉아서 식사는 하신대요.
네.
음.
아주버님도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오셔가지고 그래도 재활치료 받고 있다고. 남편도 저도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하더라고요.
다행이다.
근데 이렇게 원래 있던 집을 허물고 뭐 새로 집을 짓는 일들이 있잖아요. 이럴 때 꼭 뭐 확인해야 되는 게 있을까요?
특히 이제 대대손손 내려온 집은 조상 대대로 쌓인 기운이나 터신 업신 같은 존재들이 함께 해온 거잖아요. 여지껏. 함부로 허물면 안 되고 공사하시기 전에 작은 제사라도 지내고 고사라도 지내고 이렇게 탈 잡지 말아주세요 하고 하시면은 안전합니다.
아,
만약에 그러면 그대로 이 공사를 계속했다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공사를 완공을 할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그리고 만에 하나 억지로 해서 하게 되면 자손들까지 큰 탈이 날 뻔했고요. 재물도 명도 잃고 집안이 휘청거렸을 거예요. 그만큼 터 기운은 함부로 건들면 안 돼요.
네, 아.
자, 이렇게 오늘은 터와 관련된 기묘한 이야기들을 들어봤는데요. 두 분 어떠셨나요?
저는 뭐 살면서 이렇게 터가 사실은 중요한지를 몰랐었거든요. 아예 그런 걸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와, 오늘부터 좀 신경을 잘 써보겠습니다. <laughs> 이제 나중에 언젠간 이제 또 집을 살 수도 있잖아요.
그쵸, 사야죠.
맞아. 네.
저는 사실 이 무속인 분들에 대해서는 좀 무섭다는 이미지가 아무래도 어릴 때부터 좀 선입견이 있었는데 물론 선생님들 약간 인간적인 모습도 좀 보게 되면서 제가 생각하던 그런 모습보다는 좀 치료해주는 치료사 같은 느낌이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오, 맞아요.
와우.
신빨토크쇼 기묘한이야기, 더 오싹하고 기묘한 이야기가 찾아옵니다.
이혼해달라고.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다고.
어이구야.